아, 호나 어서오세요. 자, 제가 어제 이백삼십을 넘게 찍었기 때문에 한번 모라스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킵을 해버려야지. 와, 여기 또 시작되는구만. 너무 하기 싫습니다. 나 여기 모라스 안 한 지 진짜 너무 오래됐는데? 나 이거 one kill 뜨냐? 나 모르겠네. 일단 패턴이 one kill이 나는지 구경 좀 하겠습니다. <laughs> 안 난다. 어림도 없다. 아, 근데 유니온이 참 제가 안 바꿔놨어요. 유니온을 바꾸면 될지도? 아, 진짜 딸피가 났는데? 아, 근데 저 템을 아직 덜 끼긴 했거든요? 잠깐만, 템을 좀 껴줄까? 제가 이거 있어요. 이거 선물로 받은 게 있어갖고 이거 끼면 그냥 one kill 날 것 같은데? 장갑 이거. 아, 안 난다. 자, 여기서 어떻게 해야지 코강을 해줄지 템 세팅을 해줄지 이건데, 내 생각에 코강보다는 이제는 템 세팅을 해줄 때가 맞다. 음, 드디어 무기를 앱솔로 해줄 때가 왔나? 자, 일단은 spec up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다행히 이거 하나 업그레이드 시킬 게 있네. 제 아케인 포스가 오백밖에 안 되거든요. 주는 피해가 백십밖에 안 돼. 하지만 여기서 force up을 하면은 오백십이 되니까 음, 똑같고.
이 뭔 개소리야!
무기를 이제 버릴 때가 왔나? 왜냐면은 지금 카루타가 사 세트 효과를 받고 있거든요.
네, 어차피 지금 이 친구가 사냥이 필요하지 보스가 필요한 건 아니니까 보공 삼십 퍼센트는 없어도 되거든요.
이거 대신에 앱솔 무기를 한번 직작을 해볼까 합니다. 음. 제가 피도미를 받아서 무기는 직작하려고요.
빵하는 월급으로 온앤온 돈에.
아, 일단 매물이 있는지 한번 구경해볼까요? 좀 괜찮은 매물이 있을 수도 있잖아. 좀 괜찮은 무기 있으면 나 그냥 사도 돼. 한번 보겠습니다. 한 여기 어, 뭐, 뭐, 저, 어? <laughs> 아니, 매물이 왜 이렇게 없어? 아니, 진짜 죄송한데 제가 법사만 해서 그런가 <laughs> 매물이 제일 비싼 게 삼십이억이야? <laughs> 잠깐. 아니, 이거 너무 적은 거 아니야? 껴볼게요. 이러면 one kill 나겠지 설마. 한번 가볼까? 아까 고양이가 one kill이 안 떴거든요? 오! 아주 여유롭고요. 역시 이게 one kill이 안 뜨면 말이 안 된다. 십칠억을 투자했는데. 오케이. 이렇게 하고 이제 나머지 부위는 제가 천천히 이제 앱솔이 지금 두 개가 되어 있거든요. 나머지 이제 숄더랑 신발이랑 망토까지 차근차근 앱솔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도 one kill 뜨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어, 야, one kill 안 난다. <laughs> 아, 잠깐만! 아, 잠깐만요. 아, 여기는 좀 포스가 많이 부족한 데여갖고. 야, 얼른 이렇게만 하고 가자. <laughs> 나 어차피 사냥 아르카나에서 <laughs> 아, 이번에 피씨방 이벤트로 주는 코디템은 어떤 거 같나요? 예쁘긴 한데 저는 피씨방 못 가겠더라고요. 좀 아쉬워요. 캐주얼스러워서 좀 괜찮고 모자도 귀엽던데. 약간 걸치는 모자 형태더라고요.
방송 몇 시까지 하시나요? 믿고 계획
<laughs> 아니, 또 졸리다고? 죄송합니다. 졸린가요 지금? 방송 졸린가요? 나 진짜 어디에 맞춰야 될지 모르겠어. 나 이제 진짜 나 고민이야. 이렇게 하면서 보기 좋네요. 아이, 감사합니다 스마트님.
이렇게 하면서 보기
이렇게 하기 딱 좋은 방송입니다. <laughs> 제가 추구하는 방송이에요. <laughs> 야, 근데 윈브는 왜 이렇게 콤보가 높냐? <gasps> 콤보 벌써 사천이 넘었어요. 나 썬콜에서 사천을 해본 적이 없는데. 직업마다 진짜 차이가 엄청 나네. 이게 바로 윈의 힘인가?
그춤 이 가서 나오.
아, 전생에 아란이셨음? 콤보 집착. 아, 왜냐면은 제가 이렇게 높은 콤보 처음 보거든요. 제가 썬콜 할 때 오천 이렇게 빨리 넘긴 적이 없어갖고 하루 종일 제, 나 사제 깼을 때도 이거 못 본 것 같은데? 소중하달까. 혼자서 이 콤보를 만 개를 쳐본 적이 없거든요. 한번 해봐야겠다 이거. 내 매생 역사상 처음인 것 같은데? 구구구구 업적이 있다고? 헐, 그거 도전해봅니다 지금. 심지어 아직 일직도 안 했거든요? 근데 벌써 오, 육천오백이야. <laughs> 대자가 무슨 맛이에요 선생님들? 아, 대자? Oh yeah! 콤보킬 완료! 드디어 제가 윈브로 썬콜로는 절대 하지 못했던 구구구구 콤보를 마쳤습니다.
찾아보니 구천구백.
아, 제 콤보가 너무 아깝네. 구천구백구십구가. 이런 거 처음 봐갖고 좀 버리기가 아깝습니다. 에이. 에디큐브 살 수 있으면 나 저기서 사서 저거 엠블이라도 좀 돌려볼까요? 열다섯 개를 살 수 있잖아요. 코인샵 애들을 지금 돌리는 게 이득이지 않나 해서. 그쵸? 이거 열다섯 개를 한번 사봅시다. 이거 야, 끼지도 않았다. 빡쳐가지고 끼지도 않았다 나. <laughs> 하, 가봅시다.
오늘 미라클 큐브 신장했는데 망했습니다.
선생님 저도요. 저 정확히 오십 장 했는데 저도 망했습니다. <laughs> 근스그창! 위안이 안 되지만 동지가 있어서 기쁘네요.
아, 위안이 안 되지만 동지가 있어서 기쁘네요.
<laughs> 같이 망했습니다. <laughs> 아니요, 전 망하지 않았습니다. <laughs> 아, 그래, 육 퍼만 뛰어보자. 육 퍼만 다오. 마력 육. <gasps> 야, 잠깐만. <laughs> 야, 나 낮에 억까당했던 거 지금 이렇게 보상받는 거야? 아니, 오십만 원 캐시 충전한 건 개같이 멸망하고 지금 공짜 큐브라고 주는 건가? 핫! 누가 돌리랬어? 야, 누가 슈림프 피자에다가 파인애플을 넣냐. 진짜 양심 없다 진짜로. 저러면 안 됩니다. 지금 장사를 저렇게 하면 안 된다고.